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동네에 살고 계신 한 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듣고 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 동네 한복판에는 태평 고물상이라는 작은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그곳의 주인인 김태평 할아버지는 올해 72살이신데요. 언제나 낡은 작업복을 입고 계시고 허리도 조금 굽으셔서 그냥 평범한 동네 어르신처럼 보이셨어요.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가게 문을 여시고 동네 어르신들이 가져오시는 폐지며 고철이며 정성스럽게 정리하시는 모습을 보면서도 저희는 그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할아버지는 항상 웃으면서 어르신들을 맞아주셨어요. 어머니, 오늘도 고생 많으셨네요. 이거 시세보다 조금 더 드릴게요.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이상한 건 할아버지 가게에서 주는 가격이 다른 곳보다 항상 좀 더 후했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작년 가을부터 우리 동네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시비 정도로 생각했는데 점점 심각해졌어요. 야, 할망구. 여기가 누구 구역인지 모르냐? 앞으로 주운 거 다 우리한테 가져와. 이런 말을 하면서 나타난 건 20명 정도 되는 젊은 건달들이었습니다. 리더격인 놈은 독사라고 불리는 30대 중반의 사내였는데 얼굴에 흉터가 있고 눈빛이 정말 사악했어요. 이놈들이 하는 짓이란 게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폐지 줍는 할머니들한테 통행세 내라며 돈을 뜯어내고 기초수급비 타러 가는 할아버지들을 따라가서 보호비라며 절반을 가져가 버리는 거였어요. 더 한심한 건 이놈들이 가짜 복지사 행세를 하면서 어르신들을 속여 통장까지 빼앗는 수법까지 쓴다는 거였습니다. 정부에서 나온 사람인데 잘못 지급된 돈이 있어서 통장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말이죠. 한 달도 안 되어 우리 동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새벽부터 부지런히 폐지를 주우러 다니시던 할머니들이 집에서 나오지도 못하게 됐어요. 무서워서 말이죠. 박순녀 할머니는 사흘 동안 굶으셨답니다. 폐지를 주우러 나갔다가 그놈들한테 걸려서 하루 종일 모은 걸 다 빼앗기고 심지어 뺨까지 맞으셨거든요. 최대식 할아버지는 기초수급비를 받으러 가다가 그놈들을 만나 10만 원 중에 5만 원을 뜯기셨어요. 다음 달부터는 7만 원씩 내라는 말까지 들으면서 말이에요. 동네 어르신들은 하나둘씩 집안에만 계시게 됐고 아이들도 학교 갔다 오는 길이 무서워서 돌아서 다니게 됐어요. 정말 우리 동네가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 어느 날 김태평 할아버지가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이셨어요. 가게 앞에서 담배를 피우시면서 멀리 바라보시는 눈빛이 달랐던 거죠. 할아버지, 요즘 동네가 이상해졌죠?
제가 말을 걸었더니 할아버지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이런 놈들이 선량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걸 보고 있을 수는 없지. 그날 밤 할아버지는 창고 깊숙한 곳에서 오래된 나무 상자 하나를 꺼내셨어요. 먼지를 털어내니 UDT 일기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해군 특수전여단 일기 출신이셨던 겁니다. 상자 안에는 낡은 군복과 훈장들, 그리고 전역증이 들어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북파 공작원으로도 활동하셨던 분이었던 거죠. 사실 김태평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는 이런 거였습니다. 젊은 시절 특수부대에서 전역한 후 작은 폐철 사업으로 시작해서 전국 곳곳에 고물상을 차린 거였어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로 엄청난 재산을 모으셨던 겁니다. 지금 할아버지가 갖고 계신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현금만 300억, 부동산과 주식까지 합치면 1000억이 넘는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작은 고물상을 하고 계실까요? 젊었을 때 나라 위해 싸웠으니 이제는 동네 사람들을 위해 뭔가 하고 싶었어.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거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게 진짜 행복이지. 다음 날부터 할아버지의 본격적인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사설탐정 회사에 연락해서 그 깡패 조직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라고 했어요. 일주일 만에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리더인 독사의 본명은 박경수, 사기와 공갈 혐의로 두 번 감옥에 다녀온 전과자였어요. 더 중요한 건 이놈들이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변호사를 고용했어요. 그냥 변호사가 아니라 대형 로펌의 형사 전문 변호사였죠. 그리고 피해를 당한 어르신들의 진술을 하나하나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금요일 오후 할아버지가 직접 그놈들을 찾아가셨어요. 동네 사람들은 모두 말렸지만 할아버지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야, 박경수야. 나와 좀 얘기하자. 독사는 처음엔 할아버지를 우습게 봤어요. 뭐야, 이 늙은이가? 너도 돈 가져온 거야? 그런데 할아버지가 하신 다음 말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난 김태평이다. UDT 일기 출신이고 지금까지 너희들이 한 짓을 다 기록해뒀어. 지금 당장 이 동네에서 사라지지 않으면 너희 인생이 어떻게 될지 보여주겠다. 할아버지의 눈빛과 말투에서 뭔가 다른 걸 느낀 독사가 부하들에게 눈짓했어요. 5명이 할아버지를 둘러쌌죠. 그런데 이때 일어난 일은 정말 영화 같았습니다. 할아버지가 몸을 조금 움직이시더니 순식간에 5명이 모두 바닥에 나뒹굴게 된 거예요. 72살의 나이가 믿어지지 않는 순발력과 정확한 급소 타격이었어요.
독사는 겁에 질려서 뒤로 물러서면서 이 미친 늙은이가 하고 소리쳤지만 다리가 떨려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습니다. 박경수, 너희들이 할머니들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라. 나이가 너희 할머니 뻘 되는 분들한테 손을 올렸잖아. 그게 사람이 할 짓이냐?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분노는 대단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계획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물리적인 응징보다 더 확실한 방법을 준비해 두셨거든요. 먼저 경찰서에 정식으로 고발장을 제출했어요. 피해 어르신들의 진술서, CCTV 영상, 통화 녹음까지 모든 증거를 완벽하게 준비해서 말이죠. 그리고 동네 곳곳에 CCTV를 설치하기 시작했어요. 방범용이라고 하시면서요. 사실은 그 깡패들의 행동을 감시하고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거였죠. 더 놀라운 건 할아버지가 조용히 동네 어르신들을 도우시기 시작한 거예요. 폐지값을 2배로 쳐주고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는 외상값 정리했다며 봉투를 전해드렸어요. 일주일 후 할아버지의 완벽한 함정이 작동했습니다. 일부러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할머니를 연기해달라고 부탁드린 거예요. 물론 사전에 경찰과 완벽하게 협조해서 말이죠. 박순녀 할머니가 기초수급비 받았다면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며 걸어가시니까 예상대로 그놈들이 나타났어요. 할망구 어디 가냐? 돈 냄새가 나는데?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사방에서 경찰들이 나타났거든요. 현행범으로 체포되는 순간 독사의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더 가관인 건 그놈들이 차 안에 숨겨둔 다른 어르신들한테 빼앗은 돈과 물건들이 그대로 발견된 거예요. 완전히 꼼짝없이 걸린 거죠. 재판이 시작되자 더 많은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조직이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다른 세 곳에서도 똑같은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였어요. 할아버지가 고용한 변호사가 워낙 실력이 좋아서 피해 금액과 정신적 피해까지 완벽하게 산정해서 배상을 받아냈어요. 독사를 비롯한 주요 멤버들은 3년에서 5년 사이에 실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재판이 끝나고 나서야 동네 사람들이 알게 된 사실이 있었어요. 그 많은 변호사비며 탐정비며 모든 비용을 할아버지가 개인적으로 부담하셨다는 거였어요. 그 사건이 끝나고 나서 우리 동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할아버지가 조용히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기 시작한 거예요. 먼저 동네 골목골목에 가로등을 새로 설치해 주셨어요. 동네가 밝아야 안전하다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쉴 수 있는 정자도 몇 개 만들어 주셨고요. 더 놀라운 건 동네 어르신들을 위한 작은 복지관 같은 걸 만드신 거예요. 태평복지관이라고 이름 지으시고 어르신들이 모여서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눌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곳에서는 매일 무료 점심도 제공하고 일주일에 2번은 의사 선생님이 와서 무료 진료도 해주세요.
물론 모든 비용은 할아버지가 부담하시는 거죠. 몇 달 후에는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동네 젊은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도 만드시기 시작한 거예요. 고물상 사업을 확장해서 재활용 업체를 만들고 동네 젊은이들을 고용하기 시작하신 거죠. 그것도 다른 곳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말이에요. 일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된 일자리를 갖지 못하니까 한심한 짓을 하게 되는 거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지. 할아버지의 이런 철학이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어느 날 우연히 할아버지의 더 자세한 과거를 알게 됐어요. 동네 어르신 중에 할아버지와 함께 군복무를 했던 분이 계셨거든요. 태평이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 부대에서도 제일 뛰어났고 위험한 작전에는 항상 자원해서 나섰지. 그런데 전역하고 나서는 연락도 끊고 살더라고. 그 어르신 말씀으로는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정말 험한 곳에서 나라를 위해 많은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랑스러운 과거를 전혀 내세우지 않고 조용히 사셨던 거죠. 자랑할 게 뭐 있어. 국민이 내 월급 줬는데 국민을 위해 일하는 게 당연한 거지. 할아버지의 이런 마음가짐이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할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더 많이 알게 됐어요. 겉으로는 그냥 평범한 고물상 할아버지 같지만 실제로는 이 동네를 지키는 수호천사 같은 분이셨던 거죠. 동네에 문제가 생기면 항상 앞장서서 해결하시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조용히 도움을 주시고 그러면서도 절대 내세우거나 자랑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어요. 동네 초등학교에서 급식비가 부족해서 걱정이라는 소식을 들으시고 익명으로 1년치 급식비를 기부하신 거예요. 나중에 우연히 알게 된 일이지만요. 지금 우리 동네는 정말 살기 좋은 곳이 됐어요. 아이들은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고 어르신들은 편안하게 산책하실 수 있고 젊은 사람들은 좋은 일자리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됐거든요. 저녁 때가 되면 태평복지관에서 어르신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와요. 요즘 세상에 이런 천사 같은 사람이 다 있냐며 할아버지 자랑하시는 소리도 들리고요. 할아버지는 여전히 매일 아침 6시에 가게 문을 여시고 어르신들이 가져오시는 폐지와 고물을 정성스럽게 정리하세요. 그리고 항상 웃으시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인사하시죠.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진짜 영웅이 어떤 모습인지 알게 된 것 같아요. 영웅이라고 하면 영화 속의 슈퍼맨 같은 모습을 떠올리기 쉽지만 진짜 영웅은 김태평 할아버지 같은 분이 아닐까 싶어요. 자신의 힘과 재산을 사람들을 위해 조용히 쓰시면서도 절대 자랑하거나 내세우지 않는 분 말이에요. 할아버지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어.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하는 거고, 남들도 그렇게 하면 세상이 좀 더 살기 좋아지지 않을까?
지금도 할아버지는 태평 고물상에서 오늘도 어르신들을 웃으며 맞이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동네는 이런 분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평화롭고 따뜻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거겠죠. 정말 고마운 분입니다. 우리 김태평 할아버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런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혹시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